내가 그 돈만 모았으면 집을 샀어, 내가.
저랑 확실히 노화가 있어요.
중력은 매일매일 받고 있잖아요. 근데 왜 매일매일 케어 안 해요? 진짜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돼요. 숟가락 들 힘이 있으면 관리해야 돼요. 얘기했잖아. 나이 세지 말라고 했잖아.
돌리도.
어머.
어머!
아, 무슨 성형외과에 온 줄이야.
아니, 아니, 눈을
아니,
봐도 알 것 같아.
어디다 둬야 돼요?
필라 코스메틱, 그러니까 홈 시술 키트예요. 칼을 대지 않고 아주 개성 있게 자연스럽게 국내 탑스타 중에 을 받지 않은 분들은 거의 없다고 해요. 근데 진심으로 동하셨어, 지금.
아, 동의했어요. 필요해, 지금. 노아, get out!